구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일월 십칠일부터 동대문구 사랑상품권을 판매합니다. 동대문구 사랑상품권은 소비 촉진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발행하는 상품권으로 총액 오십억 원 규모이며 액면가 만 원, 오만 원, 십만 원 등 삼 종이 모바일 형태로 발행됩니다. 동대문구 사랑상품권은 제로페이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을 통해서 구매와 사용이 가능합니다. 소비자는 서울시 예산 삼백억 원이 소진될 때까지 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에, 예산 소진 이후에는 칠 퍼센트 할인된 금액에 상품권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동대문구 사랑상품권의 일 인당 월 최대 구매 금액은 오십만 원이며 지역 내 칠천팔백여 곳의 제로페이 가맹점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. 구는 동대문구 사랑상품권이 지역 내 소비를 촉진하고 소상공인들의 매출 증대에 크게 기여하길 바라며 앞으로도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